아무튼 잘 다녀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 놀라운 걸 알려줄까? 2박 3일을 다녀왔는데 제가 2박 3일 동안 다녀오면서 3일 동안 씻지를 않았어요. <laughs> 근데 그러고 놀았어. 정말 편하더라. 그럴 줄 알았어요. 그래요? 하지만 제가 그렇게 어디 가서 안 씻고 다니는 사람이 아닌데 말이야. 근데 뭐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진짜 뭔가 막 어디 돌아다니는 여행이 아니라 좀 힐링하는 그런 여행이었다랄까? 뭐 그렇습니다. 썰을 좀 빠르게 빠르게 풀어드리자면은
저는 하루만 안 씻어도 미칠 듯이 찝찝하던데요.
헐!
그래서 하루종일 집에만 있어도 씻음.
님 때문에, 환경오염 때문에, 얼음이 녹아서 북극곰이 살 자리를 잃고 지구온난화가 찾아와서 뭐야, 악마의 열매 능력자들이 다 죽은 거예요. <laughs> 자, 창노사 부산여행. 부산여행이라기보다는 정확히는 이제 거제도를 갔습니다. 왜냐면 이제 거제도에 이제 상식님의 아지트가 있어. 그래가지고 이제 거제도로 다녀왔고요. 일단 간 멤버는 일단은 승상식은 부산에 있고, 빈이 가고, 알잭 가고, 나 가고, 강병병 가고, 영진이 가고. 원래 영진이는 멤버가 아니었는데 영진이가 갑자기 꼈어요. 출발은 요렇게 4명이서 한 거죠. KTX를 하고 갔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부산역에 도착을 했습니다. 부산역에 도착을 해가지고 이제 상식님이랑 상식님 와이프 언니분이 이제 데리러 와주셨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차를 두 대로 나눠서 갔어요. 이제 승상식차랑 비니차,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차를 두 대로 이제 나눠서 갔고. 아니 근데 좀 놀랐던 게 <laughs> 내가 부산역 내려서 이제 다 같이 밥을 먼저 먹으러 갔거든? 이제 밥을 먼저 먹으러 가는데 누가 갑자기 확 튀어나오면서 나한테 박나나님 사진 좀 찍어주세요 이러면서 갑자기 누가 튀어나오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내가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어휴 깜짝아 그랬어. 근데 보통은 왜냐면은 혹시 박나나님 아니세요? 이러면서 약간 물어보기라도 먼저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확신이 없으니까. 아 근데 그냥 의심도 없이 그냥 나인 걸 확신한 상태로 그냥 박나나님 사진 좀 찍어주세요 이러면서 나한테 그냥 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정신없이 이제 사진 찍어드리고 이제 갔죠. 그런데 이제 옆에 애들 다 있었어가지고 되게 민망했음. 아무튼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어떻게 바로 알아봤지? 좀 신기했어. 근데 옆에 다 있었어요, 애들 진짜로. 네, 그래서 국밥 한 사발이 하고 거제도로 갔습니다. 거제까지 한 1시간 걸렸어요. 그러고 이제 펜션이라고 해야 되나? 근데 거기에 이제 짐을 이제 풀고 뭐 그러니까 한 4시?
3시인 것 같아. 3시. 3시 정도 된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짐 풀고 막 뭐 하면서 이제 뭐 함? 했는데 <laughs> 왜냐면 우린 계획이 진짜 단 하나도 없었거든. 그래서 이제 뭐 함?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재훈이가 <laughs> 가방에서 나 심심할까봐 하면서 뒤적뒤적 하면서 스위치를 꺼내는 거임. 그래서 나 스위치 가져왔는데 하면서 이제 스위치 어떻게 생겼지? 스위치가 이렇게 생겼나? 닌텐도 스위치를 가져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닌텐도 <laughs> 스위치 가지고 마리오 카트를 좀 하다가 이제 마님이 이제 저녁 준비할 테니까 나가서 놀고 와라. 그래가지고 다 쫓겨났어. 그래서 다 밖으로 쫓겨나가지고 이제 진짜 뭐함 했는데 이제 그 펜션 바로 앞에 완전 ocean view예요. 그래가지고 거기 카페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카페 가가지고 이제 커피를 마시면서 한 2시간 토크했습니다. 어른 유튜버 토크. <laughs> 어른 유튜버 토크를 받아보면서 커피를 마시면서 이제 열심히 토크를 했죠. 여기 커피가 정말 비쌌어요. 아메리카노가 6,500원인가 7,000원인가 그래가지고 뽕을 뽑아야 했습니다. 아니 무슨 커피가 이렇게 비싼지 진짜 나 가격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라떼랑 200원인가 밖에 차이가 안 나가지고 아까워서 라떼 마셨어. <laughs> 아니 내가 지금 7,000원 내고 아메리카노를 마셔야 되나? 에이 절대 안 돼 하면서 라떼라도 먹어야겠다 해가지고 일부러 라떼 먹었음. 돈 아까워서. 근데 2시간 정도 이제 거기 이렇게 빈백이 이렇게 짜라락 줄 서 있었어. 그래가지고 이 빈백에 이제 한 명씩 몸져 누워서 커피 마시면서 토크를 했습니다. 그러고 장 보러 갔음. 이제 승상싱 차를 타고 승병 빈박 이렇게 저걸 하러 갔죠. 장을 보러 갔죠. 근데 <laughs> 장을 보러라는 목록을 우리는 못 듣고 이제 승상식만 들어가지고 이제 승상식이 아 뭐 사야 된다 뭐 사야 된다 하면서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막 장 볼 걸 다 사왔거든. 그랬는데 원래는 마님이 어디서 뭘 사와라 이거를 다 정해줬었나봐. 근데 우리는 몰랐지. 그걸 못 들었으니까. 승상식한테만 말했으니까. 근데 승상식이 <laughs> 그거를 뭐 다 까먹은 건지 아니면은 뭐 그냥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안 한 건지 그냥 마님이 사오라고 한 곳에서 산 거가 하나도 없었어. <laughs> 회도 어디서 사오라 그랬는데 이상한 데 가가지고 엄청 비싸게 사고 좀 이상하게 사갔음. 그래가지고 이제 펜션 돌아가서 겁내 혼나고 <laughs> 그리고 대충 이제 어쨌든 뭐 비슷하게 사온 걸로 이제 해결을 했죠. 와 진짜 마님이 상다리가 부러지게 차려주셔가지고 리얼 개쩔었음. 여기 가운데가 직접 만드신 마라탕, 그리고 감바스랑, 아 감바스 너무 맛있었는데, 수육이랑 무슨 그 치즈랑 토마토랑 막 뭐시기한 이제 샐러드랑, 그리고 이제 겁나 비싸게 사온 회, 그리고 또 샐러드가 한 종류가 더 있었어. 샐러드 한 종류 더 있었고, 아 뭐 많았는데 너무 많아서 기억이 안 나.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진짜 여기 뭐 완전 꽉꽉 다 찼음. 뭐 다 차고, 그리고 이제 산토리 그 양주를 이제 사오셔가지고 진짜 개큼 이거 산토리. 요걸로 이제 하이볼 만들어 먹고 그랬습니다. 진짜 이거 2.7리터짜리 요거를 거의 다 먹었어요. 진짜 양 <laughs> 개 많았는데 이거 거의 다 먹고 아무튼 개쩌는 저녁이었음. 한 새벽 3시까지 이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쭉쭉쭉쭉 1차, 2차, 3차 이어지면서 이제 주종 바뀌면서 안주 <laughs> 바뀌면서 술 먹고 이야기하고 술 먹고 이야기하고 술 먹고 이야기하고를 새벽 3시까지 하다가 이제 잠들었어. 이러고 이제 제가 잠이 들었어요. 그런데 새벽 5시 30분쯤에 이제 제가 이제 방 한 구석에 이제 찌그러져서 이제 자고 있는데, 아, 이제 얘네가 유튜브에 미친놈들인 게 새벽 5시 30분에, 왜냐면 이게 원래 목적이 일출 보러 가는 게 목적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새벽 5시 30분에 이제 찌그러져서 속 안 좋게 이제 자고 있는데 <laughs> 발제비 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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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 해보러 가야지 하면서 나를 카메라로 <laughs> 찍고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진짜 얘는 미친놈인가 하면서 막, 아, 나 진짜 절대 못 일어난다고 막 그랬는데, 아, 진짜 지금 일어나야 된다고, 지금 이거 찍어야 된다고 하면서 막 일어나래. 그래가지고 막, 아, 진짜 정신없이 일어났어. 그래가지고 이제 나갔어요. 펜션 밖으로 나갔어요. 그럼 펜션 옆에 그 약간 계단처럼 내려가는 곳이 있었거든요. 바다 쪽으로. 와, 진짜 해가 없어 그냥. <laughs> 바다가 있고요. 그냥 구름 개쩔어. 개쩌는 구름. 개쩌는 구름만 한가득 있고 <laughs> 해는 온데간데 없어. 해가 진짜 뜨는 흔적도 보이질 않아. 근데 주변이 이렇게 밝아지긴 해요. 해가 뜨니까 주변이 밝아지긴 하는데 진짜 어디에도 해가 안 보이는 거야. 뜨는 게 너무 구름이 껴가지고. 그래가지고 이제 나는 이제 쭈그러져서 막 겁내 짜증내면서 해 안 뜨잖아. 그냥 종망했네 하면서 막 해 안 뜸 하면서 유유하면서 나 다시 들어갈래 하고 이제 다시 펜션 안으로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펜션 문이 잠겨가지고 비밀번호가 또 몰라. 내가 <laughs> 비밀번호를 몰라가지고 들어가지도 못해. 그래가지고 <laughs> 해도 안 뜨고 비밀번호도 모르고 하면서 막, 아, 그리고 개 추웠어요. 그리고 내가 그냥 잠옷 입고 밖으로 나가가지고 막 바람은 겁내 불고 해는 안 뜨고 막 춥고 막 애들은 안 올라오고 막 그래가지고 막 그 문 입구에서 막 달달 떨다가 이제 겨우 열어줘가지고 이제 들어갔었지. 그러고 다시 들어가서 좀 자다가 한 아침 7시쯤에 이제 강제로 깨가지고 약간 잠이 좀 안 오는 거야. 이때도 애들이 좀 깬 애들이 걔네도 잠이 좀 안 왔나 봐. 그래가지고 영진이랑 발제비랑 명병병이랑 이렇게 저걸 하고 있더라고. 닌텐도 스위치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거 구경을 계속했어. 그러다가 영진이가 자러 들어갔나? 그러고 이제 발제비랑 명병병이랑 나랑 이렇게 셋이서 스위치를 한 3시간을 했어요. <laughs> 그 무슨 게임 했냐면은 그 51가지 게임이라고 막 그 보드게임 여러 개 합쳐놓은 게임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영진이었나 발집이었나가 야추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야추라는 이제 보드게임이 있어요. <laughs> 야추 하고 싶다 그래서 그걸 샀는데 야추 말고 다른 게임들도 엄청 많으니까 이건 뭐지? 이건 뭐지? 하면서 하나하나 하나 다 해보다 보니까 3시간 동안 스위치를 하는 거야. 집에 일어나가지고.
그래가지고 한 3시간 동안 누워가지고 낄낄거리면서 <laughs> 스위치 하다가 한 아침 또 10시쯤 되니까 이제 졸려. <laughs> 잠을 좀 덜 잤으니까 이제 졸리잖아. 그래가지고 야 자야겠다 그러고 이제 또 다 자러 들어갔어. 10시쯤에. 10시에 다 자러 들어가서 10시에 또 쳐 자다가 그러고 한 1시에 일어났나? 1시인가에 다시 일어나가지고 진짜 너무 게으르게 놀았어요 진짜로. 나 근데 그게 너무 힐링이었어. 그러니까 그냥 술 먹고 자고 게임하다 자고 <laughs> 뭐 하다 자고 하면서, 그리고 내가 거기서 뭐 낮잠을 퍼자든 뭘 하든 아무도 신경을 안 쓰니까 너무 좋더라고. 꼬질꼬질한 상태로 막 아 좋다, 아 거의 우리 할머니 집이야 하면서 막 이렇게 꼬질꼬질한 상태로 막 냠냠 퍼먹고 자고 막 이러고 있었는데, 난 다 애들이 2박을 하고 가는 줄 알았는데 애들이 1박만 하고 간다는 거야. 왜냐면 영진이는 알바 빼고 온 거고 또 애들도 편집하다 와가지고 아무튼 1박만 하고 간대. <laughs> 그래가지고 띠용 이게 무슨 소리여, 지금 갈 준비하는 거야? 나는 심지어 올라가는 표도 안 끄는 상태였었어가지고 <laughs> 뭐임? 님들 표 다 끊어놨음? 하니까 애들이 다 표 있대. 그래서 띠용 난 표도 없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왔는데 이게 무슨 일임? 해가지고 뭔가 어리벙벙 하고 있었는데 이제 마님이 나한테 나나 하루 더 자고 가, 나랑 놀고 가 이러면서 막 마님이 막 날 꼬시는 거야. 그래가지고 저는 준비가 돼 있다. 저는 원래 2박을 할 생각으로 왔다 했는데 나만 여기 남아있기 좀 약간 그렇잖아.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은 나나만 있으면 좀 그러니까 한 명 더 있자 해가지고 이제 승상싱이 아 병이야 너 있으면 내가 안 갈게 하면서 이제 병병병을 꼬셨어. 그래서 마님은 나를 꼬시고 승상싱은 병병병을 꼬시고 여기 할 일 있는 3명은 이제 서울 간다고 해가지고 저랑 이제 병병병만 하루를 더 있게 됐죠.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해결하고 이제 누워서 이제 꼬질꼬질하게 과자를 먹고 있었는데 <laughs> 기차 시간이 한 7시인가 그래가지고 한 서너 시간 남은 거야. 그러면 이제 그동안 계속 뭐 그냥 방구석에서 과자나 먹고 앉아있을 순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애들이 좀 어디라도 좀 구경을 가자. 그래가지고 이제 거제도에 이제 매미성이라는 데가 좀 유명을 한가 봐요. 관광지로. 여길 가재. 그래서 다들 그래 그래 여기 갔다가 이제 기차 타러 가면 되겠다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나는 오잉 내가 지금 이따위 몰골인데 어딜 간다고? 해가지고 님들 진짜 죄송한데 진짜 10분만요 하고 내가 양치랑 세수만 진짜 개 후딱 하고 <laughs> 옷도 그냥 어제 입은 거 주워 입고 모자도 없어가지고 머리 겁내 기름졌는데 그냥 대충 그러고 진짜 세수 양치만 하고 이제 님들 죄송 갑시다 하고 이제 진짜 개 꾸질꾸질한 상태로 이제 매미성 갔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다 같이 매미성 가가지고 매미성 구경을 하고, 매미성이 뭐냐면 진짜 성인데 이거를 지으신 분이 태풍 매미가 왔을 때 뭐 자기의 농작물을 지키기 위해서 뭐 성을 직접 지었댔나? 뭐 아무튼 뭐 그래. <laughs> 뭐 스토리가 무슨 게임 스토리 같아. 근데 뭐 아무튼 그런 관광지인데 그래서 여기 가서 뭐 이제 뭐 사진도 찍고 뭐 얘네 빈니, 영진이, 발잽 여기는 이제 KTX 타러 이제 바이 했죠. 바이 하고 이제 한 5시쯤 됐어. 5시쯤 돼가지고 이제 남은 사람들 이제 승상싱, 마님, 나, 병병병. 이제 이 네 명은 뭐 할까 했는데 이제 마님이 우리 온다고 또 보드게임을 사놓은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마님이 보드게임 하고 싶대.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다시 집으로 가자. 그래가지고 다시 집으로 가가지고 보드게임을 한 2시간 했어요. 뱅을 한 2시간 했어. <laughs> 네 명이서 뱅 2시간 하고 이제 슬슬 배고프다, 뭐 먹으러 가자. 그래가지고 7시에 조개구이를 먹으러 갔죠. 그래서 또 조개구이 먹으면서 술 처먹고 그러고 <laughs> 거기 막 고양이 엄청 많았거든. 조개구이 집에 왠지 모르겠는데 고양이가 엄청 많았어요. 주인 아저씨가 되게 무심한 척 하면서 고양이들 엄청 챙겨주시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제 그 고양이가 새끼도 낳았다 그러면서 막 새끼도 막 보여주시고 <laughs> 자랑하면서 막 보여주셔. 너무 귀여웠어. 조개구이 먹으면서 이제 술 먹고 그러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또 뱅을 했어. <laughs> 다시 뱅을 하고, 그리고 보만다? 보만다였나? 보만자였나? 뭐 아무튼 뭐 그런 보드게임도 있었는데 그것도 했어. 이거를 노랑통닭에 하이볼 먹으면서 이제 그리고 한 새벽 3시까지 했어. <laughs> 이게 뭐누. <laughs> 개웃기 진짜. 보드게임 진짜 개진지하게 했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마님한테 나중에 서울 올라오면은 보드게임 카페 가자고. 그러고 다음날은 이제 아침 9시에 일어나서 이제 서울 올라가는 기차가 11시인가 그랬거든요. 11시인가 그래가지고 이제 호딱 씻고 9시 30분쯤 출발했어요. 씻을 시간이 또 없잖아. 9시 반에 출발해야 이제 부산역까지 가니까. 그래가지고 또 씻을 시간이 없어서 또 세수 양치만 했죠. 그래서 제 머리는 3일 동안 못 감은 상태였어요, 그날. <laughs> 3일 동안 못 감은 머리를 이제 뒤로 하고 이제 부산역으로 출발을 했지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재밌게 놀았어. 너무 힐링하고 가 이러고 바이 하고 이제 KTX를 이제 타러 들어갔는데 병병병이 예매를 잘못한 거야. 한 11시 차가 맞는데 이제 뭐 어차피 둘이 같이 앉을 필요는 꼭 없지만은 아예 호차를 다르게 예매를 했더라고. 14호차랑 15호차 이렇게 아예 그냥 아예 다른 자리로 이렇게 예매를 했더라고. 이제 급하게 예매를 해가지고 확인을 안 한 건지. 아무튼 뭐지? 자리 따로네? 이응 이응 잘 가셈 이러고 그냥 여기서 바이. <laughs> 굳이 뭐 같이 앉을 필요는 없지만은 그래도 일행인데 당연히 옆자리 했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자기도 몰랐대. 그냥 두 표 예매했는데 자리가 이렇게 됐대. 그래가지고 이응 이응 바이 바이염 해가지고 이제 각자 자리 찾아서 앉았는데 제 옆에 웬 외국인 남성분이 앉아 계셨거든요. 제 자리 옆에. 그랬는데 너무 잘생긴 거야. 약간 티모시 닮으신 훈훈한 완전 완전 잘생긴 이제 외국인 남자분이 앉아 계셨어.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오, 잘 됐군. <laughs> 아, 박병희에서 훈훈한 외국인. 그래서 그러고 이제 서울 도착하니까 1시 좀 넘었던 것 같은데 한 1시 반? 서울 도착하니까 한 1시 반쯤 돼가지고 그리고 집에 왔죠. 도착을 해가지고 어제 한 4시쯤인가 집에 와가지고 또 쳐잤습니다. <laughs> 3일 동안 참 많이 잤네요. 또 이런 힐링 여행을 했답니다. 와, 딱히 어딘가를 그렇게 가지도 않고 <laughs> 뭔가 한 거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굉장히 마음 편하고 힐링을 많이 했어요. 힐링을 했던 그런 여행이었다.